자, 오늘 게임은 자, 오늘 게임은 쿠키런 킹덤입니다. 쿠키런 킹덤에 소닉이 나왔어요. 네, 소닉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어요. 사십구, 사십구, 사십칠, 사십칠, 사십육 이렇게. 원래 독버섯 쓰다가 독버섯이 버섯멍멍 자꾸 터지기 전에 애들이 죽어가지고 감초랑 블랙 레이즌으로 그냥 바꿨어요. 그냥 이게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쿠키는 어디까지 밀었냐면 구까지 밀었습니다. 구까지. 여기 구십칠까지 밀었고, 자, 이렇게 키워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뽑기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이랑 뽑으려고 아껴왔어. 아무튼 뭐 소닉이 이렇게 새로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스테이지 원이 벌써 십만이나 돼. 근데 주니어 전투력이 만 얼마밖에 안 되는데도 그냥 깨더라고. 그 부적만 잘 쓰면. 일단은 이거 소닉 여기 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볼게요. 나 이것도 처음 하는 거거든. 나도. 이렇게 가면 돼요. 이게 내 최강 수당이고, 그 다음에 부적을 들고 가라 그랬어. 부적으로 그 보스 쉴드를 빼라고 했거든. 모든 버프 제거. 이거 하면은 마지막 보스가 에그맨인데 얘가 쉴드를 끼고 나오는데 이거 누르면은 그냥 바로 없어진다 하더라고. 한번 가볼게요. 돈도 먹어야 돼 이거. 근데 나 지금 링이 많아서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놓치지 말고 먹어야 돼. 만약에 이거 동전을 많이 못 먹은 것 같다 그러면 다시 하면 된다 하더라고. 내가 소닉을 해보지 않고 글로만 배워. <laughs> 여기서 봐봐요. 원래 그냥 때리면은 쉴드가 있잖아. 이렇게 쉴드를, 뭐야, 죽어버렸네? 계약하네. 이거 십만이 아닌데? 좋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오케이? 소닉이 그래도 벌써 삼십 주년이야. 소닉이 얼마나 오래됐냐면 제가 어렸을 때 한 게임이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소닉하고 테일즈 나왔던 그게 뭐지? 옆집 친구랑 같이 했던 기억이 난다. 목겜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쉴드 까진다. 뭐야? 아, 이 스테이지가 더 약해. 쉴드 까져서 그런가? 난 대체 무엇을 위해 이렇게 강하게 키웠나? 너무 쉽고
내가 앞서가겠다.
소닉 보금이잖아.
숨어도 소용없어.
배경도 다 소닉이고. 이번에 내 쉴드 안 써볼게. 쉴드 안 쓰면 어떨지.
내가 앞서가겠다.
어, 좀 버티네. 이게 다 쉴드라서. 어, 아, 아, 쉴드, 쉴드!
내가 앞서가겠다.
<laughs> 어, 어, 아파! <laughs> 부적 안 쓰면 아파! <laughs> 조금 밀리는데. <laughs> 부적을 꼭 쓰십시오, 여러분들. 부적. 주니어 말을 잘 들어야 된다고? 아니, 내가 말해준 거거든? 내가 카페에서 본 거거든? 그러고 보니 네 빨간 신발 멋지다. Thanks. <laughs> 그게 영어야. 기계를 발명하거나 고치는 건 내 취미이자 특기야. 그럼 만능 손을 만들어줄래? 멀리까지 늘어난 손이 있으면 주머니 가져갈 때 편할 것 같아서 말이야. 미안, 나쁜 일에 쓰는 기계는 만들지 않아. 테일즈는 옛날에 그냥 죽으면은 헬리콥터로 데리고 와주는 용도? 이인용이었거든요. 이피가 있으면은 테일즈를 하고 아니면은 못하는 그런 용도였는데 부적 바로 써. 위험하니까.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숨어도 소용없어.
죽어! 부적 쓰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가자! 끝까지 깨주마. 난 솔직히 사, 오 스테이지 예상했거든요. 부적 써도 사, 오 스테이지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꽤 셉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어, 잘 안 죽어, 잘 안 죽어. 다 썼는데. 어, 아, 아, 아. 어, 빨리 쿨 돌아와야 돼. 죽는다! 아, 보스는 부적 가면 되는데. 강하다. 밀어, 홀리베리. 오씨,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거 깰 수 있냐? 쫄, 쫄이 안 나오는 게 낫겠는데? 최대한 먹어. 보스가 바로 나와라, 차라리.
물러설 수 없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아, 이거 뭐야, 이거 개구리 녀석. 괜찮아. 안 돼, 홀리베리 버텨! 큰일 났다. 홀리베리 무너지면 끝이야. 여기까지인가? 칠 단계? 많이 왔다. 일단 칠 단계까지 왔고, 모은 걸로 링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닉부터 뽑아볼게. 바이오 뽑고 다시 도전한다. 오케이. 세 개. 이십 개 있어야지. 아, 오케이. 소닉 최대한 많이 나와야 돼. 나라면 가능해. 응, 안 돼. 어, 테일즈 다 모았네.
This is gonna be awesome!
테일즈 다 모았네. 이십일 개네. 테일즈. 이, 이피용인데, 이피용. 음, 테일즈 쿠키.
I'll take care of this one.
침투형인데요, 침투형. 야, 왜 영어 하냐, 얘? <laughs> 외국인이라? 너무 영어 하는데? 스킬 좀 볼게요. 몸을 둥글게 말아 적들에게 대시하고 연속으로 튀어나가며 데미지를 입힌 다음에 프로펠러 비행으로 돌아온다. 추가로 아군 전체의 방어력 증가. 오케이. 그럼 소닉만 뽑으면 되겠네요. 네, 무조건 나와. 개수가. 오케이. 하나! <laughs> 됐어. 그러면 이제 보상 목록 초기화 되죠. 다시 뽑을 수 있는데 살짝쿵 한번 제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져. 여기 있다. 이십일 개네 딱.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얘도 영어하네? 음, 좋아. 얘도 침투형이네?
Okay, let's race.
얘도 마찬가지로 몸을 말아서 갔다가 오는데 대신 얘는 공격 속도를 올려준대, 팀에. 얘를 넣고 한번 가볼게요.
Cool.
너무 아까워! <laughs> 바이오 나오면 바이오 줘야 되는데. 소닉 일 티어 아니잖아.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아, 맞다. 용태야 정신차려. 광고지. 소닉의 강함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맞아요. 강함을 보여드려야 돼요.
Cool. I'm so ready.
됐다. 얘네를 넣고 팔 다시 이십구 가볼게요. 깰 수 있을라나? 팔 다시 이십구? 너무 빡셀라나? 중앙 침투형이니까 블랙레이즌이랑 바꿔야 될 것 같아. 블랙레이즈랑 샤벳이랑 바꿔야 될 것 같거든. 요렇게.
Can't touch this.
그리고 테일즈는 소닉만 넣자. 둘 다 넣으면 너무 약해지거든요 지금. 그래도 십이만 나오네. 그냥 깰 것 같긴 한데. 소닉 기술 좀 한번 볼게요.
Let's go ultimate.
이거 어, 약간 블랙레이즈랑 비슷하네. 파파파파팍하네.
Let's go ultimate.
소니카. <laughs> 왜 쟤만 영어 하냐고? 혼자 영어 하는데? 올 때문에. 아직 스킬 레벨업을 안 해서 데미지가 좀 많이 안 뜬다.
물러설 수 없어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제발 제발 고고 토핑. 아, 안 나왔네.
모두
자, 아레나 한번 가볼게요. 아레나도 내가 보니까 야비롭게 약한 놈들만 골라서 톡톡 치면 되더라고. <laughs> 이거 보면은 약한 놈들이 있어. 어, 아니야, 안 난대. 어, 뭐야 이거 만 오천 뭐야 이거 못 참아. 가자. 소닉으로도 충분하다. <laughs> 잠깐만. <laughs> 뭐야 이거. 이거 <laughs> 기본 덱이잖아 이거. 이거 오성 만들었다고 다. 음, 귀여워? 어, 귀여워. 죽어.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소닉아 가라.
물러설 수 없어요.
아, 삐 돌고 있는데 아 죽어버렸네. 아, 안타깝고. 음, 강한 친구랑 하자고? 여러분들 싸워야 될 상대를 알고 싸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좀 강한 상대로 갈게요. 오만 오천 있네요. 여기 가겠습니다. 아, 시건방지 바다요정이 있네. 열받게. 못 참아.
바다의 힘을.
밀어 밀어. 아! 설마 설마 이거 스톱 풀어.
타락한 자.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물러설 수 없어요.
힐 줘 힐 줘 힐 줘. 죽여 소닉. 소닉아 딜 좀 해라. 다음 바다 다음 바다 스킬 쓰기 전에. 오케이 쓸었다. 와. 아, 바요 너무 세. 처음에 떴을 때 깜짝 놀랐네. 씨. 어, 소닉 소닉이 딜 일 등 했어? 바요 바씨. 소닉 딜 잘 넣었는데요 생각보다? 뭉쳐있어서 애들이 그래서 그런가? 더 센 애 없나? 아, 얘랑 한번 해볼까? 십구만이랑 한번 해볼게. 뭐 갖고 있는 거야? 딸크랑 샤벳, 칠리, 파르페. 얘가 걔인가? 걔 칵테일 만드는 애 누구였지? 일단 소닉 넣고 한번 가볼게. 소닉이 이기는 모습 안 될 거야 근데 아마. 전투 차이가 너무 나.
이번 건 좀 매울까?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물러설 수 없어요.
그거 소닉 딜러! 좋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한 번만 한 번만 버티면 돼. 한 번만. 홀배 홀배야 밀어.
앞서가겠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오, 이거 소닉 힐!
물러설 수 없어요.
이긴다 이긴다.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돼. 한 번만 한 번만 밀어. 한 번만 밀어.
파도를 가르며
소닉 마무리. 오케이 이겼어. 이기네. 홀배의 위력인가 이게? 아니야, 이게 바로 소닉입니다. 소닉 콜라보레이션 바로 참여하세요.
모두 무사한가요?
<laughs> 이걸? 이거 이긴다고? 몇만 이상 차이 나는데? 응, 홀배. 소닉 콜라보레이션 바로 참여하세요. <laughs> 이게 소닉의 힘이지. 소닉 넣고도 이길 수 있다 이거 아니야. 소닉의 위험 보여드렸고요. 아 맞다. 아 그거 안 했어. 왕구에 소닉 있어. 보면은 여기 소닉 그것도 있어요. 소닉 포토존. 그 랜드마크. 랜드마크는 없나 소닉은? 소닉 런닝머신. 소닉처럼 달리고 싶으면 소닉 런닝머신. 그다음에 <laughs> 야, 왜 에그맨 노움이 있어? 왜 에그맨으로 노움이? 소닉 가면 돈이지. 돈 많이 사.
아, 소닉 피규어가 없는 게 좀 아쉽다. 근데 소닉은 뽑은 걸로 있으니까 소닉 가지고 와. 소닉 어딨어? 와, 여기 숨어있네. <laughs> 이걸 숨어있네. 일로와. 이래라, 씨. 전기 만들어, 씨. 그 테일즈 어디 갔어? 한 몸인데. 소닉이랑. 일로와. 너는 프로펠러 해 돌려. 아, 소닉 또 어디 갔어? 아, 씨. 마무리하게. 일로와. 아, 빠르네, 이 녀석. 역시 런이야. 쿠키런 소닉런. 자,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쿠키런 킹덤에 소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소닉 스테이지 부적을 쓰시면 빡세도 좀 힘들, 저기 쉽게 깨실 수 있고요. 링을 모아가지고 뽑는 것 자체는 어려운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돈 같은 걸로 게임 머니로 이렇게 이렇게 뭐 <laughs> 사라지네. 이 녀석 이거 재밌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도 한번 깔아서 한번 해보시고요. 오케이, 할 건 다 했어. 자, 이제 뽑기 가자. <laughs> 이제 할 건 다 했어. 비켜 나와. 씨. 여기 보시면 제가 달토끼도 없거든요. 달토끼도 한번 뽑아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이오도 나오나? 바도 요 정도 나오네. 확률은 적지만 한번 뽑아보고 안 나오면 말고 여덟 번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막 그냥 재미로 재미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눈! 눈! 나왔어. 잠깐만.
너도 떡 좋아해?
어? 달토끼! 한 번에! <laughs> 달토끼지? 추석 잘들 보내십시오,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쉽네. 다음 바다 요정이요. 이제 바다 요정만 있으면 나는 무적이다. 일곱 번 안에 나올까? 어! 초록색! 초록색 저놈 나오면 무조건 에픽이거든? 제발 대사 긴 거. 괜찮아. 여섯 번 남았어. 나왔어! 야, 뭐야! 잘 나와, 잘 나와. 아, 아제마 쿠키. 아, 세 번 남았다. 나이스! 야, 클로버 나왔어. 왜 이렇게 잘 떠? 뭐야, 이거. <laughs> 바다! 단법으로 간다. 주니어는 단법으로도 잘 뽑더만. 볼 필요도 없어. 눈도 안 떴어, 그냥. 눈 감고 있어, 그냥. 아, 꺼지라고, 법사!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좀 흥분했네요. 법사 나오면 확정적으로 안 나온대. 그런 게 있어? 왜? <laughs> 아, 제가 나오면 확정적으로 에픽이 안 나온대. 나 바이오 영혼수 몇 개 모았는지 보자. 세 개. 세 개밖에 못 모았네. 아, 이게 그렇게 좋아? 아, 너프해! 너무 사기야, 너프해. 세 번만 하고 가자. 어. 뭐 기대는 안 합니다. 음. 오케이! 제발. 오, 바다 냄새가 난다. 바다 냄새가 난다. 아! 아재요! 아, 방금 나왔잖아. <laughs> 오늘 잠복수사 주신가 본데. 예. 어! 초록색! 또 나왔어, 에픽. 좋아요. 제발, 바다 냄새.
바다! 바다다! 아, 샤벳이네, 샤벳! 얘는 뭐 아레나도 쓰고 뭐 다 쓰니까 잘 좀 섞어봐. 나왔다! 알았다, 이제. 누가 이거 감시해야 되네. 저 법사가 마녀가 만드는데 옆에서 감시 안 하니까 제대로 안 섞어가지고 에픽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몇 개 떴냐 지금. 이거다. 아, 재밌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오 진짜 안 뽑냐고? 아, 나와야 뽑지. <laughs> 안 나오는데 어떻게 뽑아요.